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빌립보서 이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빌립보서 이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 말씀을 저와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십일 절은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이 계시의 말씀을 읽을 때 살아계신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 안에 무슨 권면이나 사랑의 무슨 위로나 성령의 무슨 교제나 긍휼이나 자비가 있거든 아무 일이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오히려 자기를 비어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모든 입으로 예수를 그리스도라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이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지금을 살아가는 이 시대는 자기 자신을 끊임없이 소개하는 자기 피알과 자신을 강조하는 세상 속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 젊은 층들은 에스엔에스, 또 소셜 네트워크 시스템을 통해서 이제 각자 자기들이 살아가는 여러 가지 환경들을 자랑하며 그렇게 뽐내며 그 지내고 있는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누구나 자신을 돋보이게 하고 경쟁 속에서 앞서 나아가야 한다는 메시지가 굉장히 넘쳐나는 시대가 지금을 살아가는 시대인 것 같습니다. 세상은 이렇게 자기 자신을 뽐내라고 이야기를 하지만 그러나 성경은 정반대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경에서 참된 힘과 영광은 자기를 비우고 겸손히 섬기는 마음에서 나온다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마음이 시키는 대로 또 마음이 가는 대로라는 말이 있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살아가고 싶은 사람들이 있죠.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하지, 내가 하고 싶은 일을 안 하고 싶으신 분이 계십니까?
안 계십니까? 다들 자기가 원하는 거 하고 싶지 않으신가요? 그렇지 않을, 왜 아무도 반응이 없으신 거 보면은 다들 그냥 그저 그렇게 살아가시나 봅니다. <laughs> 사람들은 누구나 자기가 하고 싶은 것을 또 내가 좋아하는 것을 하죠. 하고 싶, 그러 하고 싶어 하죠. 그러나 내가 하고 싶지 않은 것을 하는 사람들은 거의 많이 없을 것 같습니다. 자기가 하고 싶은 마음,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것, 자기가 하고 좋아하는 것을 더 하고 싶어 하는 것이 바로 우리 사람들입니다. 자기 마음대로 하고 싶지 않은 일을 하는 사람들은 그 얼굴에 표정이 다 나타납니다. 내가 원하지 않는 일을 하는 사람들의 표정에는 무엇이 써져 있을까요? 하기 싫어. 그렇지 않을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자기가 마음대로 하고 싶지 않은 일도 계속해서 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이 시대는 나 혼자만 사는 시대가 아니기 때문이죠. 바울은 빌립보서 이 장에서 성도들에게 명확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 마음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 예수님의 마음은 바로 겸손의 마음이며 바로 이 마음을 통해 하나님의 뜻이 성취되어집니다. 오늘날 교회와 가정 그리고 각자의 직장에서 우리는 끊임없이 자기 권리와 자기 생각을 주장하고 내 의견이 우선이어야 한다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그러나 바울 사도는 우리가 예수님의 마음을 품고 나보다 남을 더 낮게 여기며 서로 섬기는 겸손의 삶을 살아가야 한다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팀 켈러 목사님의 저서 복음 안에서 발견된 참된 자유에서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겸손이란 자신을 무가치하게 보는 것이 아니라 아예 자신에 대해 덜 생각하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겸손은 자신을 낮추는 것이 아니라 자기 중심성에서 벗어나 하나님의 뜻과 타인의 유익을 우선하는 삶, 그것이 겸손입니다. 오늘 우리는 빌립보서 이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의 말씀을 통해서 겸손의 본질과 예수님의 마음, 그리고 그것이 우리의 삶에 어떻게 적용되는지 한번 살펴보고자 합니다. 먼저 겸손은 하나됨을 이루는 기초가 됩니다. 본문 일 절에서 이 절은 성도가 지켜야 할 기본적인 자세를 말씀하고 있는데 우리 일 절, 이 절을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 안에 무슨 권면이나 사랑의 무슨 위로나 성령의 무슨 교제나 긍휼이나 자비가 있거든 마음을 같이하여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여 한 마음을 품어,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권면과 위로, 교제, 긍휼과 자비가 바로 성도들이 품고 살아야 할 기본적이며 기초적인 자세인데, 이것을 위해 품어야 할 것이 하나의 것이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같은 마음, 같은 사랑, 같은 뜻이 있다고 언급하는데 바로 한 마음을 품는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삼 절에서 사 절은 더욱더 구체적으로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각각 자기를 돌볼 뿐더러 또한 각각 다른 사람들의 일을 돌아보아 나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죠. 바로 그 마음이 어떤 마음입니까? 겸손한 마음입니다. 이 겸손이란, 겸손한 마음이라는 헬라어 타피노프로시네라는 이 단어는 겸손한 생각을 가지다 또는 자신의 무가치성에 대한 깊은 인식을 하다라는 뜻으로 당시 이 헬라 시대에서 지위가 낮거나 생활이 빈약하다라는 뜻으로 사용된, 즉 부정적이고 천한 개념으로 추구할 가치가 없는 것으로 여겨진 것이 바로 겸손한 마음이라는 헬라어 원문의 원단어의 뜻입니다. 이것은 이방인들에게 있어서, 즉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있어서는 기피해야 할 것이었습니다. 기피한다는 것은 무엇일까요? 가까이 가지 않는다, 추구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즉 이방인들에게 있어서 이 겸손한 마음을 추구할 미덕이 아니었다는 것이죠. 그러나 이방인들에게는 추구하지 않고 가까이 가지 않는 그런 미덕이지만 그리스도인들은 반드시 갖추어야 할 미덕으로 자신을 내세우지 않고 남을 존중하며 공동체를 세우는 태도를 의미하는 것이 바로 겸손한 마음입니다. 왜냐하면 성경은 계속해서 겸손에 대해서 이야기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겸손한 자를 찾으시고 구원하십니다. 또한 비천한 자의 기도에 귀를 기울이시고 은혜를 베푸시는 분이 바로 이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성도에게 있어서 겸손은 하나님의 절대적인 완전하심에 비추어 나 자신을 낮추는 태도이며 스스로 낮아지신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는 자세가 바로 이 겸손한 자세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교회가 하나 되지 못하고 성도들이 자기 주장을 내세운다면 교회 안에는 끊임없는 분열과 갈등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겸손히 서로를 높이고 협력하고 섬기며 사랑한다면 그 교회는 갈등과 분열은 사라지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 견고한 하나된 공동체가 이루어지게 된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마틴 로이드 존스 목사님은 요한일서 강해책인 하나님의 사랑이란 책에서 참된 교제는 자신을 내세우려는 순간 무너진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참된 교제는 뭘 하면 무너진다고요? 다시 한번 읽어드릴까요? 참된 교제는 자신을 내세우려 하는 순간 무너진다. 즉 서로 교제, 아름다운 교제를 이루기 위해서는 나 자신을 드러내서는 안 된다는 거죠. 나 자신이 옳다라고 주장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서로의 좋은 교제, 무너지지 않는 교제를 위해서는 바로 서로 돌보고 각각 나보다 남을 더 낮게 여기는 이 겸손한 마음이 우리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자신을 내세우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자기 자신을 비워 종의 형체로 이 땅에 오셨고 세상을 섬기고 자기의 생명을 내어주며 죄인을 구원하시기 위해 바로 피조세계인 이 땅 가운데 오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의 겸손한 마음입니다. 우리가 각자의 가정에서 남편이 아내를, 아내가 남편의 말을 존중하고 또 자녀가 부모의 가르침을 따르고 부모는 자녀를 이해하려고 노력하는 삶을 살아갈 때, 그런 서로의 섬기는 이런 삶을 살아가는 가정 속에서 믿지 않는 가정에게 예수님의 복음의 씨앗이 싹트고 열매 맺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오히려 반대로 예수님을 믿고 교회에 나간다고 하는 엄마가, 교회에 나간다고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는 아빠가, 또는 자녀가 서로 각자 자기 주장만 내세우고 자녀들의 귀, 말에 귀를 기울이지 않고 또 아내의 남편의 말에 귀를 기울이지 않는다면 결국엔 믿지 않는 자녀들, 가족 구성원들은 그 믿는다는 사람들의 모습을 보고 어떻게 할까요? 혀를 끌끌끌끌 차면서 아휴, 엄마가 믿는 예수님이면 안 믿는 게 낫겠다. 아빠가 믿는 예수님이 저런 모습이면 안 믿는 게 낫겠다. 결국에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싹 틔우지 못하는 그런 상황이 발생할 것입니다.
교회 역시도 마찬가지입니다. 봉사와 섬김의 자리에서 자신을 내세우지 않고 공동체의 유익을 우선하는 마음을 가질 때, 즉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고 하나님의 나라를 먼저 생각하는 마음을 가질 때 교회 안에는 더 이상 분열은 사라지게 될 것입니다. 겸손은 개인의 삶뿐만 아니라 공동체의 건강과 하나됨의 기초가 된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믿으시기 바랍니다. 겸손한 마음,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마음을 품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겸손은 바로 예수님의 마음을 본받는 것입니다. 빌립보서 이 장 오 절에서 팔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아멘. 여기서 바울은 겸손의 가장 완전하고 기초적인 본보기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바로 예수님의 모습이죠. 자기를 비우신 예수님의 마음을 케노시스라고 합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본체셨지만 자신의 권리와 특권을 내려놓으시고 피조물인 인간의 모습으로 성육신 하셨습니다. 이 케노시스는 단순히 낮아진 것이 아니라 자발적인 자기 비움입니다. 하나님의 본체로서의 모습은 지니고 계시지만 피조물로서의 육신으로 성육신 하심으로 자신의 존재를 변화시키셨는데 전지하심, 전능하심, 편재하심과 같은 요소들을 일시적으로 제한하신 것입니다. 한마디로 예수님은 자기 자신을 비우셨다라는 겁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지니시는 신성이나 본질을 버리신 것이 아니라 창조주 하나님이 지니시는 영광스러운 지위를 잠시 뒤로한 채 종의 형체를 입으신 것입니다. 왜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이런 피조물의 몸을 입고 종의 형체를 입으셨을까요? 그것은 겸손의 완전한 본보기인 순종을 보여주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말씀에 철저하게 순종하는 모습을 예수님은 성육신 하심으로 보여주기 시작하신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칠 장 팔 절에서 나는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말씀들을 그들에게 주었사오며 라고 말씀하시듯 예수님은 종으로서 하나님이 전하라고 하신 모든 말씀을 그대로 다 전하는 순종을 하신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다 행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하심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는 것을 세상 가운데, 죄 가운데 있는 죄인들에게 다 보여주신 것입니다. 무엇보다 예수님은 십자가라는 가장 고통스럽고 수치스러운 죽음까지 순종하셨습니다. 이런 예수님의 겸손의 모습은 단순히 겉모습이 아니라 고통과 희생 속에서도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말로 겸손한 마음을 품어야겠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겸손한 마음을 주십시오 라고 기도를 하면서 내 삶에 이러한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 삶이 없다면 우리들은 결코 순종의 마음을 품을 수가 없다라는 것이죠. 우리는 예수님의 이 겸손의 마음을 품으면서 동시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으로까지 이어져야 합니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복음의 본질은 내려오심이다. 하나님이신 그분이 우리를 위해 내려오셨다는 사실이야말로 사랑의 절정이다. 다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복음의 본질은 내려오심이다. 하나님이신 그분이 우리를 위해 내려오셨다는 사실이야말로 사랑의 절정이다. 우리를 위해 창조주 하나님으로서의 권위를 잠시 포기하시고 죽어 마땅한 우리 죄인들을 위해 피조물의 육신을 입고 오신 예수님의 순종하심을 통해 우리는 죄 사함을 받았으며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큰 복을 얻은 존재들입니다. 이것을 우리는 항상 기억해야 됩니다. 항상 기억해야 되고 미간에 붙이고 항상 머리에 외우며 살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자기중심적이며 개인적이며 이기적이며 교만하게 만드는 죄의 습성을 벗어나지 못한다면 우리는 결국 예의와 존중이 사라지며 결국 예수님의 겸손한 마음도 닮아가지 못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니 예수님을 믿는다면 예수님을 나의 구세주요, 나의 구원자라고 믿는다면 우리는 나 자신의 권리를 내려놓고 내가 하고 싶은 것보다 하나님의 일과 공동체의 유익을, 유익을 우선하는 섬김과 순종의 마음으로 살아가는 삶이 되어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겸손은 결국 하나님의 영광으로 이어집니다. 구 절에서 십일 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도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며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아멘. 하나님은 죽기까지 낮추시고 복종하신 예수님께 놀라운 보상을 주신 것입니다. 바로 하나님이 예수님을 더 이상 높은 곳이 없을 만큼 최상의 지극히 높이, 지극히 높이셨다라는 것입니다. 바로 성육신 하시기 이전의 영광을 다시 회복시켜 주신 것입니다. 지극히 높으심으로, 높이심으로 존귀와 위엄을 주셨으며 하늘 보좌에 앉게 하셨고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셨으며 모든 권세와 능력이 예수님의 이름 앞에 복종하게 하신 것입니다. 이런 예수님의 낮아지신 섬김은 결국 높아지심으로 이어졌습니다. 우리의 겸손도 마찬가지입니다. 겸손은 세상의 눈으로는, 세상의 시각으로는 손해처럼 보일 수 있고 바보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시선으로는 결코 그렇지 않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은 그 겸손을 기억하시고 반드시 높여주십니다. 십자가 없는 부활은 없고 낮아짐 없는 영광은 없습니다. 높아짐의 비결은 역설적이게 이 바로 낮아짐으로부터 시작합니다. 예수님께서 낮아지신 것을 통해 지극히 높아지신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공생애 기간 제자들을 향해 계속해서 겸손과 낮아지는 것을 요구하시고 가르쳐 주셨습니다. 이에 야고보 사도는 야고보서 사 장 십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주 앞에서 낮추라. 그리하면 주께서 너희를 높이시리라. 주 앞에서 낮추라. 그리하면 주께서 너희를 높이실 것이다 라고 교훈합니다.
진정한 높아짐은 내가 높은 곳으로 올라가려고 바득바득 노력하고 이를 갈고 올라가는 것이 아니라 나 자신을 비우고 낮추기 시작할 때 높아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런 낮아지는 삶을 시작할 때, 낮아지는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은 우리의 섬김과 낮아짐을 통해 영광 받으실 것입니다. 예수님의 겸손은 겸손의 마음을 본받는 것, 자신을 낮추는 겸손의 삶, 섬김의 삶을 살아가는 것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야 됩니다. 주님처럼 자신을 낮추어 겸손히 행할 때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며 그렇게 살아간 성도는 그리스도의 영광에 참여하게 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대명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빌립보서 이 장 일 절에서 십일 절의 말씀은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겸손은 하나됨을 이루는 기초이다. 이 겸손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이다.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은 자기 비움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을 통해 시작되고, 이 겸손하며 낮아지는 삶을 통해 결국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낼 것입니다. 복음 안에서 겸손은 자기 비하가 아니라 자기 이즘입니다. 우리는 더 이상 자신을 증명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자신의 영광이 되어야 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삶 속에서 늘 예수님의 마음을 품으시기 바랍니다. 이 예수님의 마음은 겸손의 마음입니다. 이 겸손의 마음을 내가 품고 실천하며 살아갈 때 교회와 가정에서 하나됨을 위해 나를 낮추고 상대방을 높이며 협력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될 것이고, 내 욕심과 권리를 내려놓고 예수님의 마음을 따라 하나님의 말씀하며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갈 때 세상에서는 손해처럼 보일지라도 하나님께 맡기며 영광을 바라보는 삶, 그것이 바로 우리들의 나의 삶이 되어야 합니다. 성도는 예수님의 마음을 본받고 더 나아가 그 마음인 겸손을 품고 살아야 합니다. 자기 자신을 내어주신 섬김의 마음, 원수조차 품으셔서 사랑하시는 이 예수님의 마음, 그 마음을 성도라면, 그리스도인이라면, 예수님을 주로 시인한 우리라면 마땅히 품고 살아가야 되는 마음입니다. 예수님의 마음을 우리 마음에 품으면 이 마음은 우리를 통제하기 시작할, 통제하기 시작할 것입니다. 세상의 가치관을 따르는 마음에서 하나님을 향한 마음으로, 섬김을 받고자 하는 욕망과 나애가 드러나고자 하는 이런 욕심의 마음에서 섬기려는 마음으로, 자기 자신만을 알고자 했던 마음에서 다른 사람들을 돌아보고 사랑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향으로 우리의 삶을 통제하기 시작할 것입니다. 예수님의 마음을 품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의 마음을 품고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입니다. 이 시간 함께 우리 말씀을 기억하며 함께